안녕하세요, 뽀꿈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테스트 서버에 나온 신규 마라벨, 마라벨 14기, 마스터 나이트메어 세트와 아멜리 아렌 헤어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미지로만 접하는 것과 직접 착용한 인게임 모션을 보는 것은 차이가 큰것 같아서 인게임 모션으로 준비를 해보았고요. 곧 업데이트될 신규 캐시들을 총정리한 영상은 이미 업로드가 되어 있으니까요. 신규 캐시 전체가 궁금하신 분들은 카드를 타고 영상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Since I could remember, that told me I had to be within the lines of two degrees and nine to five. And I've been working after work since last September. I'm working after work. Yeah. I stay up late on the weekdays. I never tell when we say. Oh. I never want to look back and wish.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 I never want to look back. Take a chance. Take a chance on faith. Take a chance on faith. I could have been I've never got no regret the hours I've been putting in. So take a chance on faith. Your mind's a bonus place. So take a chance, take, take a chance, a chance on faith. To so take a chance. Take a chance on faith. To so take a chance. I never want I'm 왔어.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투명 무기가 여기 없을 것 같아서. 어, 궤도 볶음 옆에 뭐야? <laughs> 사치, 사칭, 사칭 질이네요? <지리네요. 웃음> 옆에서 리뷰 도와주려고 오셨는데? <laughs> 궤도 볶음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궤도 볶음 전대요 어, 근데 신발은 안 하셨네? 그죠? 오 진짜 너무 못생겼다고? 그, 투명 모자 씌워주실래요? 오, 여러분! 여러분, 이게 아레네어입니다. 여러분, 이게 아레네어예요. 이쪽으로 좀 와보세요. 거기 어, 형님? 이쪽으로. 어, 색깔 보죠, 이거? 검은 무광 23이고요. 어, 괜찮지 않아? 나는 약간 CL이랑 그런 느낌 나서 괜찮더라고. 그죠? 무광, 무광 괜찮네. 오. 다른 성형도 있으신가요, 쌤? 아! 혹시, 혹시 성함이 김석진 씨는 아니시죠? 아, 깨도잉 귀엽다. 깨도잉에 찰떡이네요. 오, 한결신비도 어울리는데? 예뻐요. 밤가발도 써주세요. 오, 추루에도 잘 어울린다. 우와. 뽀자님 나와봐요. 잘생긴 복컵님 안보이. 어, 그거 아닌데요? <laughs> 네네, 이거죠. 오, 예쁜데 아, 니 오히려 그, 이 가르마가 조금 왠매하게 타진 느낌이라 밤가발이 예쁘다. 오, 차차 얼굴. 차차 얼굴에 밤가발 예쁘다. 오, 예쁜데 오, 어, 나 남캐 그 헤어 해줄까봐. 남캐 해줘야겠어, 나. 약간 졸눈보다는, 어, 졸눈 뭔가 그렇고. 어, 이분, 이분 좀 코디 치시네? <laughs> 이분 코디 좀 치는 분인데? 우리 시청자 수준 높아. 아, 뽀꼼님 먹는 이좀 해달라고요? 뽀꼼님 아니에요. 어. 와. 혹시 오픈 유정? 와, 지렸다. 지금 이제 말없이 패션쇼 하시는 중. 예뻐요. 그래. 이게 지난번, 지난번 말하겠는데 이렇게 차라리 딱 붙는 밤, 아니, 긴 바지로 하지. 약간 제가 입고 있는 이 바지가, 여기가 조금 애매하지 않아? 흰줄까지 해서 어쩜좀 짧게 하지 와 마조르카 타임 마조르카? 혹시 오픈 유저신가요? 어 야! 사랑합니다! 저랑 매결하실래요? 응너먹 어. <laughs> 혹시 흰토끼 헤어 있으세요? 로망로즈는요? 이런 남캐라니 엘리시움이라고요? 저... 벨라 있는 캐리 뽀라 해주면 그 이기 한번은꼭 결혼해 주시나요? 첩이라니 <laughs> 아니 어떻게 그렇게 상스러움 아니 이건 아니고 혹시 안개 아렌도 있으세요? 테섭 1에 있어요? 어? 저 그러면 우선 해볼게요 피스 잠시만요 뭐야 그 떡백이 해야 잘 나오는댔나? 아이씨 어! 오! 나왔어! 봐봐! 여러분, 제가 안개 아렌 해드릴게요. 옆에 분 아렌 보여주셨죠? 제가 안개 아렌 해드릴게요. 피부가 누런 거는 알아서 봐, 그냥. <laughs> 어? 피부가 누런 거 알아서 봐가 아니라 옆에 분한테 차라리 보여드릴까? 뽀꿈님, 어딨어요? 저보다 약간 저분한테 입히는 게더 예쁠 것 같은데? 그지 않아? 뽀꿈님, 제가 안개 아렌 줄 테니까 패션쇼 해주실래요? 어, 그러면, 궤도 볶음님이시니까, 제가 드릴게요. 이거 끼시고, 마라벨 세트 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다리는 중. 어, 이게 안개 아렌입니다, 여러분. 어? 아, 진짜, 솔직히 안개 아렌 조금 앞머리 조금, 이거 좀, 이게 애매하지, 애미하지 않냐? 이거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어. 보다 보니까 귀여운 같기도 하고, 뭔가 좀, 근데 너무 약간 좀 답답한 느낌? 안개가 더 예쁘다고? 어, 밀크 초콜렛. 어, 어, 귀여운데? 귀엽다. 와. 오, 귀여워요. 어! 귀여워요. 아, 우리 시청자 수준 왜 이렇게 높아? 잠깐만. 시청자님, 옷왜 이렇게 많아요? 저, 구라벨 하나 떼주세요. <laughs> 오른쪽은 어, 황달, 뒤질래요, 진짜. 왜내 소중한 부키한테 그래? 삼각김밥 드린다고요? 어, 빨리 이기 입으세요. 허, 모자도 없어요. 그 상태로 밤의 아랜 한 번만 착용해주세요. 옷 박제. 성형은 차차. 아, 저랑 결혼하실래요? 아, 어? 와. 아니, 차차에다가 안개 아랜 하니까 너무 예쁜데? 와, 이것도 커밍 랜이시죠? 와, 너무 예뻐. 애... 이거. 건파 7723 맨모. 와, 이렇게 차차에다가 회색 렌즈 하고 무광 앙리아린 하니까 예쁜데, 여러분? 와, 돌았다. 나 이거 캡처 방금... 와, 진짜 잘생겼다. 와, 감사합니다. 아, 그렇게도 예쁘다. 뽀꼬미 비주얼 밀린다고? 시끄러워. <laughs>